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밥상을 머리에 이고 걷기 시작합니다. 양손은 자유 상태로 오로지 머리만을 이용하는데요. 계단도 문제없이 내려갑니다. 너무도 평안한 상위의 상태. 배달의 기수 우이동 밥상 배달맨 강진규 달인을 소개합니다. 아, 걷는 모습만 본다면 마치 머리 위에 아무것도 없는 듯한 모습이군요. 아, 무거움에 절로 얼굴이 찡그려질 법도 하건만 달인의 얼굴은 포커페이스, 이뿐만이 아니군요. 그 무거운 상을 머리에 이고 평지를 걷는 것도 신기한데 아무렇지도 않게 계단을 내려가는 달인, 보는 사람이 다 아찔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달인의 얼굴 표정만큼이나 상위의 음식들도 전혀 흔들림이 없군요. 모두의 이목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는 신기한 재주. 보고도 믿을 수가 없다는 말은 바로 이럴 때 쓰는 말이겠죠?
이게 엄청 무겁잖아요. 이 사실 팔로 들면은 그 무게가 상당한데 머리로 지탱을 해서 나, 내려온다는 게 웬만한 사람 못하지.
요령이 있는 거예요? 머리로 하는 게?
요 이제 매다 보면은 이게 머리가 톡 튀어나와가지고 안 돼요. 그럼 이 옆에 이제 내가 알아서 조정을 해요.
보통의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동그란 달인의 두상.
내 몸은 바로 가는데 상은 삐딱하는 거지. 예.
근데 상이 삐딱한데 안 넘어질 수가 있나?
안 넘어져. 가다가 이제 이리 하면 이게, 이게 이렇게 기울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 내가 조정을 한다고.
실제로 약간 기울여진 상태로 있는 밥상.
정중앙은 못 올려요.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돼버린다고. 이렇게. 가운데 요는 톡 튀어나왔기 때문에 안 되고, 요게 요, 이 부분에 중심 많이 잡는.
정수리 부분은 둥글기 때문에 상을 올리고 균형을 잡기가 힘들지만 조그만 옆쪽이라면 상대적으로 정수리 부분보다는 평평하기 때문에 균형을 잡기가 수월해지게 되는 겁니다. 달인의 얼굴이 한쪽으로 약간 기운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오랜 경험을 통해 얻은 달인만의 노하우.
손으로 하다가 손이 아파가지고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해가지고 이제 머리로 한 거예요. 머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펜트라고 이게. 빈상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건 아닐까 패기 있는 손님들의 밥상 배달 도전이 이어졌는데요. 한 발자국씩 조심스럽게 떼어보지만 몇 발자국 가지 못하고 머리 위에 상은 휘청휘청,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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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런 저런 식으로 배달을 하면은 아, 손님 앞에 음식이 배달되기도 전에 이미 다 없어져 버리겠어요. 아무래도 섬세한 여성분은 좀 다를까 싶었는데,
사람 머리 자체가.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달인을 위한 특급 미션.
아침에 이거 하라고? 뭐요?
몸 빼, 그만.
결코 만만치 않은 미션. 하지만 달인에게는 한 가지 과제가 더 주어집니다. 과연 미션을 수행하며 와인잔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지? 조심스럽게 한 발을 들어 올리며 달인의 미션은 시작됐습니다. 초고난도 미션 앞에서 평소에 여유만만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잔뜩 긴장한 달인. 균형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달인의 시선은 오로지 정면. 자, 보는 이들조차 숨소리를 죽인 채 달인의 미션을 지켜보는데요. 떨어질 듯 떨어지지 않고 용케도 달인의 머리 위에 붙어있는 밥상. 자, 과연 완벽하게 바지를 입는 그 순간까지 잘 버텨줄지? 오. 가장 힘든 두 다리 넣기는 성공! 완벽하게 미션 성공!
됐죠? 예? 됐죠?
한상 그득 차려진 밥상을 머리에 이고 배달을 하는데 비가 와도 달인의 밥상 배달은 이상무. 음식이 젖지 않게 꼼꼼히 비닐을 씌운 뒤에 그 밥상을 우산 삼아 배달에 나섭니다. 달인의 발걸음에 망설임이란 없습니다. 살면서 어찌 맑은 날만 있겠습니까? 비가 오고 눈이 와도 생업을 놓을 수 없는 우리네 아버지들의 모습, 바로 달인의 모습입니다. 강진규 달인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하염없이 내리는 비.
연세도 있으시잖아요, 사실. 젊은 나이
아유, 나이야 뭐 이제 뭐 오십 초 중반인데 뭐 아직까지는
힘에 부치진 않으세요?
그런 건 없어요. 계속 하니까 이제 조금 이제 피곤하, 피곤하고 뭐 그런 거지.
깊은 밤 손님들이 떠난 빈자리를 채우는 것도 달인의 몫. 하루 종일 백오십여 개의 밥상을 나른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오는 시간이기도 하죠. 하루 종일 물 한 모금 먹을 틈도 없이 바쁘게 뛰어다닌 달인.
아, 조금은 쉬엄쉬엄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힘들어도 그냥 어차피 내가 할 일이잖아요. 내가 욕 안 들어먹고 그렇잖아요. 욕 들어먹을 필요 뭐 있어. 시아빠 일해가지고. 일로 하면 난 내 집 끝이에요. 그냥. 그냥 다른 데 가서도 욕은 안 들어먹어.
열심히 하신다고.
내일이면 또다시 달인이 배달한 밥상 앞에 웃음소리가 가득할 것입니다.